유하. 안녕하세요, 배돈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쿠킹 시뮬레이터. 제가 요리사가 되어서 한 식당을 먹여 살리는 그런 게임입니다. 갑시다. 마지막 오너가 주방을 아주 여기까지 썼네요. 전화기를 드세요. 전문가한테 전화를 해야겠어요. 장난 아니야? 여기서 요리를 했다고요? 이거 골목 식당 나오면 이거 백종원 선생님한테 이거 거의 패드립 먹겠는데? 첫 주문! 감자를 곁들인 연어 스테이크. 연어 필레 210g 꺼내세요. 바로 간다. 연어 필레 꺼내! 문 닫아! 도마 위로 올려! 빠르게 하자. 시즈닝 하세요. 소금 5g, black pepper 5g, 물 붓기 1리터. 빡센데? 아! 소금 20g. 냄비를 손에 든 채로 가서 감자를 구매하래. 감자가 들어있는 큰 냄비 잡기. 가스레인지 위에 냄비를 올리고 120초 정도 삶아주세요. 가스레인지. 해바라기 씨유 붓기. 오! 아! 아! <laughs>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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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니, 못 줍나? 맛있겠다. 연어 스테이크. 다 익었다. 야, 꺼. 오케이. 맛은 4.5점. 네, 여러분 시간은 오래 걸리지만 저는 퀄리티를 여러분들한테 보장을 해드릴 수 있어요. 보십시오. 지리죠? 토마토 수프를 준비해보죠. 닭고기 육수 냄비에 넣기. 냄비 버려. 버리기 왜 하노? 이거 버리기 어떡하노? 돌리기. 오오! 헐! 어? 모든 재료 혼합하기. 믹서기. 아, 저 씨발 시끄러워 죽겠네.
어디 갔노? 믹서기가 떨어졌네? 뭐 이 정도 괜찮아.
뭐 이 정도는 괜찮아.
오, 됐다, 됐다, 됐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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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00. 아, 자, 120은 서비스입니다. 예, 300인데 원래 120ml 더 남았어요. 예. 자, 서비스입니다. 자, 4점 괜찮아. 4점이면 괜찮아요. 예, 고객 불만. 완벽해요. 봐요. 350 됐어, 됐어. 그냥 물 좀 많이 먹어. 물 많이 먹어. 밍밍한 맛도 있어. 그 다음에 얼마? 얼마? 140? 140이면 70g 두 개지. 한 개, 두 개. 이거 맞아? 뜨겁게. 존나 빨리. 가가서. 다음. 이거 하루 종일 타고 있었네. 좆됐다. 잠깐. 이거 어떻게 됐노? 야야야야야. 죽어. 좆됐다. 뒤집어보자. 아! 자, 놓고. 오리고기 서비스로 몇 점 넣어주면 기분 좋아할 거야. 자. <laughs> 자. 레몬즙 한 개 사서 준비합시다. 아! 이발. 아, 돈 해본다고 떨어뜨렸잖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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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괜찮아. 이 정도는. 어어어! 왜 이러지? 아니야, 이런 거 우리 여기 바닥 깨끗해.
Nope.
어? 엄마. 이쪽 부분 굽는 거 아닌데. 큰일 났네. 어어어? 씨발. 아니. 아, 족같네 진짜로.
아, 이거 아닌데. 위에서 밑으로? 밑으로? 아, 씨발 진짜. 아, 못 해먹겠네 진짜. 아. 어? 주문 취소. 아, 성격 급한 놈이네. 그거 햄버거 못 처먹었다고 지금 열심히 만들고 있는데. 아, 진짜 못 해먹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